네, 안녕하세요. 예, 여러분들, 우리가 오프라인 강좌를 통해 가지고 1시간 45분 동안 쉬지 않고 첫 번째 영상과 두 번째 영상 테드 강연에 대해서 우리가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았습니다. 이 과제물은 여러분 제가 추가적으로 과제물을 여러분에게 드리진 않고요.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1 테드 강연 두 번째에서 과제물을 받은 적이 있죠. 바로 어떤 거냐면은 미리 과제물 좀 미리 말씀드리면 보시면은 일상생활에서 일어나는 빅데이터가 analysis 과정, 그 다음에 visualization 과정, 모델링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의 일상생활이나 사회에서 여러분이 현상에 대해서 보고 간접적인 거나 직접적인 것을 여러분이 관찰하거나 경험한 것을 영문으로 작성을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기존에 과제물을 이미 제출한 친구들은 추가적으로 더 쓰셔도 상관은 없고요. 아직 안 쓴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굳이 과제물을 또 추가로 내기보다는 지금 전체적으로 빅데이터에 대한 이야기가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요 부분만 계속 우리가 경험한 것을 영어로 쓰면서 이야기 나누는 시간이 더 나을 것 같아서 추가 과제물은 아직 안 한 친구들 대상으로 여러분들이 과제물을 제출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대신 지금 페이지가 2페이지에서 끝나는데요. 3페이지 중간 정도까지만 부탁드릴게요. 예, 그래서 무슨 말씀이냐면은 내용이 너무 <laughs> 여기 2페이지 끝까지 가면 좀 적죠? 그래서 3페이지 중간까지 글자 변환하지 마시고 내용 그 정도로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clears throat> 두 가지 강연, 테드 강연, 프루카플라 센카라는 인도 친구죠. 여러분 영상 보셨겠지만 우리 인도 친구 발음이 좀 듣기가 좀 어려웠어요. 인도 친구, How Big Data Can Influence Decisions That Actually Matter. 중요한 결정을 영향을 빅데이터가 끼치는 거. 인도의 어떤 예를 자기네 나라에서 있었던 LPG 센터 세우는 거에 대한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해 줬었죠. 되게 인상적이었던 강연이고요. 중간에 청중들도 박수를 치는 것을 본 적이 있을 거예요. 두 번째는 Charlie 스트라이커라는 사람인데요. 이분이 빅데이터가 우리 일상생활에서 끼치는 영향, 우리가 오프라인 영어 교과 D교실에서 얘기했던 이야기들이 반복적으로 나오는 거가 있었죠. 그죠? 예, 중복이 되니까 두 번째 영상도 봤을 겁니다.
제가 첫 번째 테드 강연과 두 번째 테드 강연을 편집해서 올리려고 했는데 하다가 보니까 작업을 다 마치는 과정에서 이게 저작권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두 개를 편집을 하다가 요거를 올리기가 좀 문제가 생겨서 올리지 못했습니다. 예전에 한번 올렸다가 요즘에 온라인 수업하다가 경고를 한번 먹었거든요. 예, 그래서 두 번 경고 받으면은 채널을 삭제당하기 때문에 저작권 관련해 가지고 특히 또 요게 또 테드 중요한 테드라는 또 유명한 강좌들이기 때문에 함부로 선생님이 편집해서 또 새로운 영상으로 제작해서 만들어 놓으면 좀 문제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1강연과 두 번째 강연은 그냥 원본대로 제가 링크 걸어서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예. 대신 첫 번째 강연과 두 번째 강연에서 중요한 부분만 오늘 제가 추가 강연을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대부분 인도라는 나라는 아무래도 이제 developed country라고 해가지고 선진국으로 가기는 좀 그렇고 developing country라고 스스로가 본인이 말을 하고 있죠. 그래서 developing country에서는 most data were recorded not digital format. 이 프로카플라라는 친구가 얘기했던, 그 여자 친구가 얘기했던 그 말에서 제가 조금 요약을 해서 좀 적어봤습니다. 직접 한 말이니까요. 대부분의 데이터는 대부분 recorded 되더라. 디지털 포맷 되지 않고요. 그죠? Written documents로 쓰여지더라. 여러분 보셨죠? Register 기록물 보셨죠? 직접 손 수기로 써가지고 만들었던 그 기록물들이요. 하지만 그것도 마찬가지로 데이터는 데이터죠. 빅데이터죠. 그런 많은 분량의 데이터들인데 이것들이 어떻게 돼 있었냐면 even if in India those were unstructured local language, 구조화되지 않은 그 인도는 많은 지방 언어가 있다고 그러죠. 예, 뭐 지명도 다 다양하다고 얘기할 정도로 그래서 다양한 언어로 이게 구조화되어 있기 때문에 특히 이런 것들은 또 어느 정도냐면은 바로 being impossible이라는 표현 쓰고 있어요. 뭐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죠. 뭐 할 수 없는 상황이냐면, 할 수 있는 상황이 안 되냐면, 불가능하냐면 to extract in disconnected system. 모두가 통합적으로 된 시스템이 아니라 각자 다르게 연결되지 않는 각자만의 시스템에서 뭔가 추출하기에는 being impossible, 힘든, 불가능한 이런 지방 언어로 구조화되지도 않았다. 그런 언어로도 되어 있더라 라는 이야기가 강연 도중에 나오죠. 그 이제 이런 인도의 현재 상황에서 이런 빅데이터를 어떻게 추출해내는가, extract 또는 뭐 generalize, 그죠? Specify, analyze, modeling, visualize, visualization 어떻게 해내기가 어렵다는 거죠.
그런 상황에서 이런 상황을 극복한 성공 사례라고 볼 수 있었죠. 이 강연에서요. 그죠? LPG 가스 센터를 만드는 과정에서요. 이 출라라는 이제 한 가지 이제 인도의 전통 방식 연료를 가지고 음식을 만들어내는데 어떤 방식이냐. 뭐 잠깐 여러분들 기억나시면은 요게 이제 출라라는 것은 직접 이렇게 뭐 장작불을 떼가지고 만드는 것 같은데, 그죠? 뭐 400 담배 400개 정도 피는 정도의 건강에도 해롭고, 그래서 이 출라를 사용하는 어느 한 여성이 그러면은 가스를 가져다가 쓰면은 어떨까? 자, 출라라는 곳에서 여기 출라라는 이것을 사용하는 어느 한 여성이 20km 밖까지 마을에 가서 구해야 하는 이런 힘든 상황입니다. 가까이 있는 가스센터가 20km나 떨어졌다고 이야기하죠. 자, 이런 상황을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이 뭘까? 주민들이 건강에 해로운 출라를 전통적인 방식으로 연료를 사용하는데 이걸 어떻게 할 수 있을까? 해결책을 인디아 정부가 결정을 내렸다는 거죠. 야, 우리 1만 개 정도 LPG 센터를 한번 개설해 놓자. 그 다음에 그것을 어디에다가 LPG 센터를 개설해야 될지도 한번 결정을 해보기로 했다는 거죠. 근데 이런 상황을 결정을 했는데 이것을 데이터로 하려고 하다 보니까 갖고 있는 데이터는 처음에 얘기했듯이 이런 수기로 작성된 gas station의 위치를 이렇게 그림으로 뭐 이렇게 뭐 그림 그리고 이렇게 수기로 작성하고 해야 되는 상황이죠. 그래서 이거를 하기 위해서 이들이 필요했던 여러 가지 요소 중에서 every one of 1.2 billion people living in India get access to a LPG center within 10 kilometers of their homes. 집에서 10km 이내에 있는 위치를 선정을 해보려고 하는 것이 그들이 결정한 정책을 결정해서 시행하는데 고려할 사항이었다고 그러고요. 이러한 결정을 만들어내고 하는 데 있어서 2년이라는 시간이 걸렸다고 합니다. 그래도 그들이 갖고 있었던 자료는 없진 않았다는 거죠. 그러나 그 자료가 어떤 자료라고 했습니까? 바로 여기 보시면 scattered internal data system이었다는 것입니다. 즉 어떤 테크놀로지가 떠받쳐줘서 어느 정도 나름대로 갖고 있는 빅데이터였다면 그것을 processing하는 데서 그런 시간이나 어떤 어려움이 없었겠죠. 그러나 기존의 developing country 같은 경우는 어떤 그런 데이터들이 어떻게 돼 있다? Written, 쓰여 있는 어떤 document였기 때문에 그거를 분석하고 알아내는 데 있어서 되게 어려웠을 뿐만 아니라 그나마도 있더라도 그것들이 더 서로 다른 시스템 속에서 있었기 때문에, 즉 여기서는 지금 현 상황에서 보게 되면 빅데이터의 기본적인 일원화된 시스템이 필요하다는 얘기가 되겠죠. 이게 없어서 작업을 하기가 되게 더디고 어려웠다는 얘기가 나오죠.
그래서 인도라는 이 나라에서 예, 40,000 villages every dot on the screen. 그래서 이 디지털화하는 작업을 결국은 해내네요. They need to know exact locations of the 이거 잘못됐네요. Existing 어디 있냐? 아, 찾아내려고 하는, 그렇죠? 맞네요. <laughs> Existing LPG center를 정확한 위치를 잡아내는 거 알아야 필요가 있었고요. Furthermore, it's matter where ideal LPG center will be placed in which were good infrastructures. 어디다가 어디에다가 어느 곳에 LPG 센터를 둬야 하는지, 적절한 곳이 어딘지, 뭐 이런 나름대로의 고통이 있었다는 거죠. 힘들었다는 거죠. 그런데 이제 중요한 것은 good infrastructures라고 표현했는데 그들이 또 고려해야 될 사항은 LPG 센터만 그냥 만드냐, 10km 이내에. 그건 또 아니죠. 인구수, 그 다음에 LPG 센터가 있어야 되려면은 은행이나 ATM 기기도 있어야 되겠고 교통편도 봐야 되겠고 여러 가지 고려할 상황이 되게 많이 복잡한 데이터가 필요했다는 거죠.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해결해 나가는 과정을 설명해 주고 있고요. 어허. 그래서 이 결국에는 뭐 여러분도 보셨겠지만은 박수를 받죠. 그래서 결국에는 10km 이내에 있는 LPG 센터를 그 infrastructure에 맞춰서 위치를 만들어서 세웠고 1만 개나 되는 LPG 센터를 새롭게 세웠고, 왜 또 새롭게 세우는 게 문제가 뭐였냐면 기존에도 LPG 센터가 많이 있었다고 했었죠. 그러나 그 LPG 센터들은 대부분 뭐 그들이 또 이익을 얻어야 되기 때문에 그들이 기존에 얻었던 이익을 수입을 갖고 있었던 그 센터들을 이전시키고 정리하고 하는데 또 많은 비용과 시간이 걸릴 수 있었겠죠. 그리고 그들이 움직이는 데 있어서 장소를 설정해 준 곳에 대해서 어느 정도 뭐가 됐어야 되냐면은, 그죠? 장사 잘 되는데 자리 옮겼더니 장사가 안 되면 큰 문제가 생기잖아요. 그 설득하고 어떤 회사와 정부가 그 업자들과 같이 맞춰서 1만 개의 LPG 센터를 만들었을 때 하나의 예시가 됐던 출라를 사용했던 그 한 여성이 있었죠. 그 여성은 20km가 아니고 10km 정도 되는 곳에서 가서 이내에 있는 곳에서 자기 집에 가스를 설치해서 이제 출라가 없어진 그 사진 보셨죠? 예. 그래서 환경을 개선할 수 있는 장면이 나왔었습니다. 되게 좀 감동적이었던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이 강연에서 마지막에서 이런 얘기를 하죠. By using big data를 사용해서, 즉 using이라기보다는 결국은 뭐 이거를 뭐 모델링이죠. analyzing이죠. processing이죠. 이런 과정 거침으로써 다른 것도 할 수 있지 않을까? 네 가지 정도 얘기했던 건데 선생님이 좀 정리해 봤습니다. Capturing criminals, 범죄를 예방할 수 있는 거죠. 범죄가 많이 일어나는 곳이나 범죄가 발생할 수 있는 곳을 미리 찾아낼 수 있다는 거죠. 기존의 데이터를 가지고요. 그죠? 예방할 수 있는 차원. 그 다음에 2번 Predicting if a child is going to drop out of school. 아이가 학교를 다니는 데 있어서 어떻게 돼요? 이 아이가 학교에서 뭐 낙제를 하거나 학교에 입학할 수 없는 경우, 뭐 인도의 교육 환경 문제가 좀 많잖아요. 인구수가 많고 학교를 갈 수 있는 아이들, 못 가는 아이들. 그래서 그 학교 위치나 인구수에 비례하는 학교에 적정한 그 위치를 찾아내는 것도 데이터를 통해서 마치 gas station, 가스 센터를 LPG 센터를 어떻게 모든 사람들이 골고루 이용할 수 있는 적절한 위치를 잡았듯이 학교도 그렇게 위치를 시켜줄 수 있다는 거고요. 또는 이제 여기서는 뭐 구체적인 건 뭐 drop out은 이제 뭐 선생님이 좀 학교 위치로 이야기했지만 낙제를 하는 거잖아요. 어떤 아이가 낙제할지 안 할지 걔를 막아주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학생들이 끝까지 수업할 수 있는 것도 도와줄 수 있는 데이터도 만들어낼 수 있더라. 그 다음에 rerouting cars in real time to prevent the traffic congestion. 교통 문제를 해소하기 위한 이런 것들을 또 예방하기 위한 실질적인 이 시간대 차가 막히고 뭐 교통편 해결할 수 있는 노선을 정리해 주는 거죠. 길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뭐 이런 것들도 데이터를 이용해서 할 수 있지 않냐라는 이야기고. 그 다음에 eradicating a disease. 질병을 다 뿌리 뽑는 거죠. 없애버리는 거죠. 질병을 근절시키는 거죠. 이것도 마찬가지죠. 아마 두 번째 강연에서 암 치료에 관련된 이야기가 나왔던 기억나는데요. 그죠? 그래서 질병과 관련해서도 병원에서도 이런 데이터들을 사용해서 질병을 예방할 수 있지 않냐라는 이야기고, 이 대표적인 예가 뭐 우리나라 대한민국 이번에 코로나 바이러스 어떻게 했습니까? 애플리케이션 사용하고 데이터를 사용해서 사람들이 미리 예고해줘서 예방 차원에서 걸리지 않도록 해줬었던 것들. 마찬가지로 데이터를 정확하게 활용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우리도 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어느 정도 우리가 안정 균형적으로 컨트롤 할 수 있었죠. 두 번째 강연에서는 Charlie 스트라이커라는 사람이 Big Data will impact every part of your life란 주제를 가지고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이분은 전체적으로 어떤 딱딱 떨어지는 어떤 구체적인 흐름이라기보다는 이분은 예, 뭐 일반적인 빅데이터에 대한 이야기를 예, 어느 정도 뭐 우리에게 그냥 이렇게 뭐 부드러운 이야기식으로 설명해주고 있었던 것 같아요. 이 빅데이터 ecosystem is really the technology to process the data structure in it entails. 테크놀로지가 데이터를 처리해주고 있더라. 즉, 디지털 데이터나 일원화된 시스템 속에서 그것을 처리하고 그것을 뭐 알고리즘을 만들어냄으로써 우리 삶의 질을 변화시키고 있다는 이야기죠. 아, 제가 사진을 제가 올린다고 했는데 깜빡했네요. 사진이 여기 없네요. 아이고, 예. 세 가지 사진이 있었던 거 기억나시죠? 첫 번째가 뭐였냐면 일을 구할 때, 직업을, job을 구할 때 신문에서 했던 것들을 job에 관련된 인터넷에서 구하는 사진. 아, 여기다 세 가지 사진을 넣는다고 깜빡했네요. 죄송합니다. 또 두 번째 사진은 뭐였나요? 주식이죠, 주식. 주식을 팔고 사고 할 때 은행에 가거나 또는 그 대리인들이 모여가지고 막 이거 팔고 사고 하는 주식시장. 예, 두 번째 강의 빅데이터 부분에서 편집 필요한 부분. 자, 잠시 쉬고 시작합니다. 편집 끝나고. 자, 편집, 편집, 편집 시작합니다. 그래서 주식시장에서 나왔던 사진 보게 되면은 사고 팔매 매도하는 데 있어서 뭐 실제적으로 오프라인에서 했던 것들이 이제는 애플리케이션이나 인터넷을 통해서 그냥 개인이 직접 사고 팔 수 있는 수준까지 가는 경우. 그 다음에 세 번째 사진은 뭐였습니까? 예, 배우자를 찾는 거였었죠. 백인 여성 어디 사는 지역 뭐 해가지고 신문에 광고 내는 게 아니라 이번엔 뭐예요? 예, 뭐 자기 파트너, 뭐 미래의 약혼자를 찾는 그런 인터넷에서 찾아내는 그런 장면이 있었죠. 즉, 이 빅데이터 ecosystem이 실제로 우리 삶에서 지금 현재 인터넷을 통해서 진행되고 있다는 현재 상황을 강연을 진행했고요. Hygiene은 원래 위생 깨끗하게 한다는 표현인데, 즉 데이터들이 정리가 된다는 과정을 이렇게 길게 얘기, hygiene이라는 뭐 이런 말로 표현을 쓴 것 같아요. 이게 뭘 의미하냐? 깨끗한 위생이 아니라 뭐냐면 make it clean, 깨끗하게 해준다. 뭐를? For consumption into decisioning system, 결정하는 시스템에 있어서 그 decisioning system, 결정하는 어떤 시스템으로 consumption, 뭐 소비라고 할 수 있겠죠. 그죠? 이런 것들이 깨끗해지고 명확해지더라. 우리가 뭐 주식을 사고 뭐 나름대로 뭐 job을 구하고 물건을 팔고 사고 하는 데 있어서 이런 결정하는 시스템에 있어서 깨끗하게, 즉 불명확한 것들이 명확해지고 있다라는 말에서 hygiene이라는 단어를 표현하고 썼었죠. 그런 과정을 세 가지 정도로 이야기해주고 있는데 길게 풀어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네요. The ability to extract insights from that data through new technologies. 인터넷의 대표적인 예가 되겠죠. 그런 걸 통해서 데이터를 그런 데이터로부터 insight는 보통 우리가 통찰력이라고 하는데요. 저번에 우리가 얘기했듯이 전략을 세우고 결정을 세우는 어떤 그런 통찰력들을 추출해낼 수 있는 능력이 뭐 하게 해줍니까? 그게 massive amounts of data를 be processed 하게 되는 거죠. 처리가 되는 거죠. 뭐 문법적으로 좀 맞지 않아요. 근데 그 누구죠? Charlie 스트라이커라는 이 사람이 한 말을 제가 그대로 적어봤거든요. 구어체로 하다 보니까 이런 말이 나오네요. 어쨌거나 massive amounts of data를 처리가 되는데 그것도 어떻게 되냐면 minimal cost죠. 그것도 very short period. 자, minimal cost, 최소 비용으로 짧은 단기간 내에 이런 것들이 데이터를 처리가 된다는 건데 비교가 될 수 있죠. 솔직히 인도에서 뭐 그 가스 저장소, 가스 공급처 센터를 설정하는 데 있어서 되게 많은 시간과 노력이 걸렸던 부분을 우리가 봤죠. 그러나 앞으로 지금 현재 우리가 일어나고 있는 이 빅데이터 시대에는 지금 어떠냐? 새로운 테크놀로지, 인터넷이나 애플리케이션, 그 외에 여러 가지 우리가 사용하는 뭐 개인 소셜 네트워크에서 사용되는 알고리즘이나 여러 가지 그런 정보 처리 과정을 통해서 단기간 내에 최소 비용으로 많은 데이터량을 우리가 어떻게 실제로 추출해낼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생기기 시작했고, 그 다음에 그것을 또 어떻게 합니까? 우리가 또 deliver, 그것을 누군가에게, 그렇죠? 공유할 수 있고 나눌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거죠. 사용할 수 있을 수준까지요. 그래서 첫 번째 number one, the ability to structure it, 구조화시키는 거. 이게 전체적으로 우리가 저번에도 우리가 선생님이 말씀드렸지만 structure, processing, analyzing, modeling, visualization 이런 거죠. 데이터를 structure, 구조화 작업. 예를 들면 뭐 classify죠. 또는 뭐 specify, 구분화시키고 클래스, 등급 맞는 반별로 classify 해주는 거죠. 그 다음에 find insights. 거기서 우리가 알아내는 거죠. 지식을 얻어내는 거죠. insights를 찾아낼 수 있는 능력이죠. 또 세 번째는 ability to deliver the insights to a point of use. 그걸 사용하는 거죠. 사용할 수 있도록 deliver, 그것들이 사람들에게 보급이 되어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런 상황이 우리 지금 빅데이터 시대에서 우리 일상생활에 영향을 끼치고 있다는 거예요. 매일매일, 그죠? 이런 강연을, 일반적인 강연을 부드럽게 잘 해주고 있었어요. 그다음에 there's about 15 years of electronic data on cancer treatment of individual patients. It's tens of millions of cases. 뭐 15년간의 어떤 이 디지털 데이터죠. 뭐 electronic data라고 했는데 디지털 데이터들이 cancer treatment, 암 치료하는 데 있어서 15년간 이런 데이터들이 지금 저장되고 있다는 거고요. 저장되어 왔고요. 그런 경우가 얼마나 되냐면은 예, tens million, 한 1,000만 건 이상의 1,000만 건의 그런 경우도 이런 디지털 데이터들이 모이고 있다는 거죠. 어떻게 했습니까? 암 정보 거의 다 한다고 얘기하죠. 그죠?
물론 심한 암이야 뭐 이런 경우가 있다고 하지만 요즘에 이제 암 수술 여러분 주변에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암 조금만 발생해도 뭐 거의 1년 만에 거의 완치되기도 하고, 그죠? 수술도 되게 간단하게 되고. 왜냐하면 점점점 어떤 그런 데이터들이 쌓이다 보니까 우리 질병을 극복하는 뭐 아까 전에 인도 강연자가 얘기했듯이 질병을 근절시킬 수 있는 그런 효과나 이런 장점들이나 이익들을 우리가 얻어내기도 하죠. 그죠? 이 우리 스트라이커 이 강연자가 마무리에선 두 가지 예를 하나 들어줬던 것 같아요. Cancer doctor의 이야기가 하나 나왔었고요. 그 다음에 뭐 기본적으로 마무리는 별거 아닌 뭐 남미로 스키 여행 간다는 뭐 계획을 세울 때 안데스 산맥 뭐 눈 많이 쌓였겠죠, 그죠? 어쨌거나 이런 여행 가는 거에 대한 두 가지 예가 나오는데요. 한 가지 예 같은 경우 되게 독특한 예가 나오죠. 그 약을 처방해 주는데 그게 보통 이제 암 환자, 암 환자, 질병, 암에 대해서 처방해 줄 수 있는 그런 약이 아닌 걸로 질병 처방을 하더라는 거죠. 그건 무슨 약인데 결국 그게 무슨 약이냐면 당뇨병이 원래 실제로 사용되는 거였는데 그게 이유가 뭐였냐면 자기가 20년간 자기 환자들을 그가 지켜봐 오면서, 그죠? 그들이 어떤 뭐라고 그럴까요? 심각한 암에 걸렸던 사람들인데 자기가 20년간 그들을 치료해 왔다는 거죠. 해보니까 그런 환자에게 뭐를 당뇨병 약을 처방을 했던데 그것이 그렇게 큰 문제가 생기지 않더라. 그래서 이런 상황, 예를 들면 20년간의 자기의 어떤 데이터를 사용했던 뭐 어떤 뭐라고 그래, 아날로그식의 어떤 기록에 의한 처방이죠. 근데 이런 양이 방대했다고 생각한다면 뭐 그 외에 여러 가지 것들도 해결될 수 있지 않냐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applying a drug, 약을 처방하는 데 있어서 어느 한 약을 처방하는데 그게 또 다른 어떤 해결처에 어떤 다른 질병에 대해서는 그게 솔루션이 될 수 있더라. 그래서 다양한 어떤 식습관이나 생활습관이나 이런 부분을 통해 가지고 복합적인 어떤 데이터를 가지고 좀 더 다양하고 폭넓은 prescription, 바로 이 약 처방 같은 것도 이루어질 수 있지 않냐라는 거고요. 그래서 우리가 알지 못했던, 우리가 몰랐었던, 또 앞으로도 질병, 어떤 질병이 나올지 모르겠지만 데이터만 우리가 충분히 있다면 새롭게 적용하지 않고 많은 시간이 걸리지 않더라도 기존에 있었던 걸로 새로운 new technology를 통해서 짧은 시간 내에 적은 비용으로 해결해 낸다면 이것이 인류 질병에도 극복될 수 있다라는 이런 이야기를 해주고 있었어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어떤 데이터만 충분히 있다면, 방대한 데이터만 있다면 그걸 처리해 놓고 그것을 우리가 쓸만한 the point, a point of view, point of use, 사용할 수 있는 어느 지점까지 갈 수 있는 그 역량이라는 것이 점점 나아지고 있다는 게 지금 현재 우리 빅데이터의 시대를 설명해주고 있었어요. 마지막에 어떤 예시 example은 좀 되게 그냥 쉬운 거였는데 우리 보통 여행 가려면 뭐 하죠? 그죠? 숙소, 기간은 어떻게 될까? 뭐 비용은 어떻게 될까? 교통편은 뭘까? 여러 가지 이런 고민들을 할 텐데 이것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그죠? 그런 다양한 정보들을 우리가 processing 함으로써 시간과 비용을 절약해서, 그래서 예전에 여러분들 빅데이터가 어떤 일반화되지 않던 그런 시절에는 우리가 보통 여행 갈 때 어땠습니까? 뭐 많은 비용이 들고 갔었죠. 그래서 우리가 여러 여행을 다니면서도 충분히 사실은 이제는 비용이나 시간 같은 것들이 많이 절약되기도 하죠. 그죠? 굳이 이제 여행사 에이전시를 통하지 않고도 비용도 많이 절감하기도 하고요. 내가 직접 숙소를 예약하고 내가 직접 여행 스케줄을 내가 잡을 수 있으며 그러한 또 데이터들이 많기 때문에 충분히 우리가 삶에 있어서 우리 일상생활에서 빅데이터를 활용함으로써 그리고 활용된 어떤 그런 프로그램들을 우리가 이용함으로써 삶의 일상이 점점 향상되고 있죠. 그렇죠? 자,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들 과제물을 여러분들 한번 또 다시 한번 제출하는데요. 똑같은 걸로 제출하시는데 기존에 제출한 친구는 안 내셔도 되겠고 뭐 더 내고 싶으시면 내셔도 되고요. 아직 안 한 친구들은 또 숙제 또 생기는 거 아닌가 걱정하지 마시고 저번에 했던 두 번째 테드 강연과 이번에 세 번째, 네 번째 강연 통틀어서 과제물 똑같은 과제물이니까 아직 안 한 친구들은 과제물을 커뮤니티에 올려주시면 여러분들 월요일이죠. 월요일 날 여러분들 지금까지 해오는 발표하지 않은 친구들이랑 해서 정리하는 시간을 갖고 제 추가적으로 영상을 하나 더 준비해서 그날 같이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 뭐 되게 즐거운 재밌는 이야기들이 진행되고 있는 것 같죠. 예. 뭐 단타의 강연으로 진행하고 있지만 저기 김관성 선생님이 좀 이어서 또 하는 그 강연에서는 좀 깊이 있는 독서 활동으로서 빅데이터에 대한 이해도를 좀 더 많이 높였으면 좋겠습니다. 예, 여러분 수고하셨고요. 예, 우리 여러분들 월요일 날 영어 교과 교실 D 교실에서 또 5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